아, 저희가 오늘 와 있는 이곳 어, 충남 천안의 석곡 저수지도 어제 배수를 시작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오늘 조황이 정말 심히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자원이 워낙 많으니까 오늘은 열심히 집어를 해서 붕어를 불러오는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일 년 한 사 개월 만에 왔는데 시설이 아주 많이 늘어났습니다. 낚시인들이 낚시하기에 정말 편안한 시설들이 계속 확충이 되고 있어서 한편으로는 반갑기도 합니다. 어제 배수가 이루어져서 저는 오늘 조금이나마 좀 깊은 쪽을 공략을 하기 위해서 정가운데쯤에 위치한 끝에 있는 방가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햇빛은 제 뒤에서 지금 뜨고 있는데요. 동, 오늘도 동풍이 예보가 돼 있다고 하니까 가능하면 바람 불기 전에 빨리 붕어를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뭐 어디 가서든 손맛을 못 보시고 또 아쉬운 출조가 되실 텐데, 오늘 저를 열심히 봐주시면 혹시 붕어를 또 낚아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오늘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출발합니다.
천안에 위치한 석곡지에서의 피싱 지오그래픽입니다. 배수라는 변수를 안고 시작하는 낚시인데요. 물속 녀석들은 지금의 상황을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요? 힘든 시기에 맞춰 진행되는 낚시, 그에 따른 채비와 더불어 물속 상황을 미리 예측해보기로 합니다. 전날까지 배수가 진행되었다고 하죠. 따라서 상류 쪽보다는 중류권 수상좌대에 자리한 김상현인데요.
이른 아침부터 부지런히 물속 상황을 알아가 보기로 합니다.
곧 이제 해가 뜨겠구만. 아유, 왜 이 시간에는 입질해야 되는데 왜 안 해?
거기를 길이에요.
몰라? 그렇지.
떠오르는 태양과 함께 찾아오는 첫 입질이군요.
이거지. 그래, 내가 삼육대 살린 보람이 있어. 넌 붕어를 해야 된다? 그렇지. 아유, 좋았어. 음. 나는 붕어를 해야 되는 거였어. 낚시 시작한 지 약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지났는데요. 첫수 붕어가 낚였습니다. 방금 전에 메기도 한 마리 낚긴 했는데, 제가 목표하는 거는 오늘은 붕어니까 일단 첫 수가 이렇게 좀 일찍 나와준 거에 대해서는 고마운데 과연 낮에도 입질을 해줄까 하는 걱정이 먼저 앞섭니다. 어쨌든 찌를 한 두 마리 정도 깔끔하게 들어주긴 했어요. 뭐 시작이 반이니까 제 목표한 거에 반은 이루고 시작합니다. 오랜만에 아침에 해가 떠 올라오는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봤습니다. 우리 붕어 낚시를 하시거나 바다 낚시를 하시는 분들만이 즐길 수 있는 멋진 태양을 또 오늘, 오늘 한번 봤습니다. 자, 대편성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세 대 편성을 했고요. 가장 좌측에는 삼육칸 하나를 그냥 멀리 던져 놓고 오른쪽에 삼이칸 두 대를 편성을 해서 계속 집어식 낚시를 오늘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줄, 목줄은 그동안 제가 써왔듯이 이 호 일 점 이 호를 사용을 해서 오늘은 바늘의 길이는, 목줄의 길이는 조금 짧게 썼습니다. 칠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그 정도? 아주 긴 게 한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목줄 짧은 쪽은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이 정도 됩니다. 단차를 약간 두고 하기 때문에 어느 쪽에 입질이 먼저 들어온지도 오늘 테스트를 해야 될 겁니다. 오늘 아주 좀 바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고, 부지런한 낚시를 해서 일단 붕어들이 모이면 그때부터는 좀 몇 수는 낚아낼 수 있을 테니까 한번 집중적으로 오늘 집어를 하는 낚-, 개념을 가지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한 걱정이었을까요? 해가 뜨고 저수지의 상황은 살아나는 모습인데요. 김상현에 이어 현지 조사님 역시 붕어를 낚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상현에게도 입질은 이어지는데요.
저 뒤에 있었는데 계란 그거 못 잡을 줄 알지? 까불지 마. 아니, 이야, 세상에 그거밖에 안 움직여? 그거밖에 안 움직이면 그거밖에 안 움직이게 해서 잡으면 되지.
햇살을 머금은 멋진 황금붕어군요. 그 후로도 입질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입질이 예민한 상황인데요.
이거 봐. <laughs> 이걸 어떻게 채냐고. <laughs> 확실히 물을 빼니까 엄청나게 경계심이 높아졌어. 현재로서는 아주 예민하게 입질이 나타나곤 있는데 첫 번째 고기는 멋지게 찌를 들어줬거든요. 어쨌든 현재까지 상황으로 불과 얼마 안 했지만 뭐 움직이고 밀고 땡기고 이런 거는 아예 그냥 관심 갖지 마시고요. 반마디건 한마디건 영 점 반마, 영 점 오 마디든 올라오면 챔질하면 걸리긴 합니다. 현재까지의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럼 거기에 맞춘 낚시를 해야 되겠죠? 입질이 약하니까 떡밥도 작게, 바늘도 한 단계 낮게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바늘 둘 다 구 호입니다.
예민한 녀석들의 입질에 맞춰 채비에 변화를 줘보기로 하는데요. 떡밥은 평소보다 작게, 그리고 어떤 입질이건 일단 챔질로 이어나가 보기로 합니다. 끌고 들어가는 입질이었는데요. 이번엔 메기가 낚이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우측 삼 번지의 미세한 반응인데요. 채비의 변화가 성공적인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첫 더블 히트를 기록하는 김상현이군요.
<laughs> 왜 물을 뭘 냈지?
이번에도 멋진 황금 붕어군요. 그리고 더블 히트의 첫 녀석은 메기였습니다.
여기
이번엔 좌측 일 번지의 입질입니다.
오, 뭐야 이거? 어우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뭐냐? 음. 야, 이거 끌어내면 대단한 거다. 진짜. 너든 나든 대단한 거다, 이거. 으, 뭐냐, 이거? 어, 허리야. 뭐지? 꼬리가, 너 죽는다. 향어인데 꼬리가 걸렸어. <laughs> 어우, 이걸 힘으로 이긴다고 내가? 아, 난리 났네. 아, 되는 사람은 된다, 뭐 이런 <laughs> 말이 있죠. 바늘이 지느러미 밑에 하나가 딱 박혔었어요. 힘이 엄청나게 센데, 아, 그래서 아주 큰 녀석인 줄 알았어요. <laughs> 교통사고로 향어 한 마리 획득했습니다. 아주 기분 나쁜 듯이 얘기하죠. 왜 하필 꼬리냐?
메기, 붕어에 이어 향어까지 만나보는 석곡 저수지에서의 오전 낚시입니다. 그리고 뜻밖의 손님이 김상현을 찾아오는데요.
탁 쳐서 빼고, 두 번째까지는 그냥 빼고, 세 번째부터는 그림이 있어요.
오늘 김상현과 함께 낚시를 진행할 임소율 씨입니다.
잡았어.
네, 잡았다!
낚시 초보라 하지만 대를 펴자마자 붕어를 낚아내고 있습니다.
어?
아직 혼자서 녀석을 제압하기엔 무리가 따르는 듯한데요. 김상현의 도움으로 첫 붕어를 낚아내고 있습니다.
저 오자마자 얼마 안 됐는데 딱 첫 마리 붕어로 잡았어요. 첫 번째인데 깨끗한 붕어예요. 오늘 뭔가 기분이 되게 좋아요.
깜짝 놀라셨죠? <laughs> 저희 피싱지오그래픽에 갑자기 웬 아가씨가 출연을 해서 좀 당황하셨습니까? <laughs> 오늘 저하고 함께 이거부터 하고요. <laughs> 또 메기야? 붕어네? 웬일로? 자, 제가 이렇게 들은 이유는 떡밥이 지금 윗바닥에 하나 남아있죠. 아무래도 밑에 좀 잡어들이 많고 치어들이 있을 때는 이렇게 떡밥을 단단하게 활용을 해서 치어들이 와서 좀 뜯어도 끝까지 유지가 돼서 붕어나 대상 어종이 와서 먹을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는 시간이 필요해서 조금 단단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배가 부르네요. <laughs> 아직 산란은 안 했습니다.
아, 원래는 아침 일찍 우리 소율 씨하고 함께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우리 소율 씨가 차가 없어서 나중에 합류를 했습니다. 오늘 좀 저하고 붕어 낚시를 좀 배워보면서 어, 지금까지 땡티비 쪽에서 많이 활동을 하셨는데 음, 낚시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배워보고 싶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오늘 초대를 했습니다. 그 열심히 서로 이렇게 배워가면서 또 우리 소율 씨를 통해서 낚시를 즐기시는 초보분이나 혹 여자, 여성분들께서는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방송을 통해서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낚시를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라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지, 그리고 낚시를 왜 좋아하는지 한번 옆에서 지켜보면 알 수 있겠죠.
녀석들의 입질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첫 붕어를 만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찾아온 두 번째 입질이군요.
이게 뭘까요?
딱 세워봐요. 뭐, 붕어인데?
어, 붕어인 것 같아요.
어디로 가?
자, 붕어가 찌를 멋지게 올렸어요. 안녕하세요. 임소율입니다. 오늘 목표는 총 붕어 세 마리입니다. 위원님께 오늘 붕어 낚시를 제대로 배워서 즐겁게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낚시 초보가 맞나라는 의심이 들 정도인데요. 순식간에 세 마리의 붕어를 낚아내는 임소율 씨입니다.
눈에 걸렸어.
눈이요?
<laughs> 저 봐, 그럴 줄 알았어. 눈이 이렇게 걸렸는데 터지지.
붕어인가요?
뭐냐 너? 향어냐? 어디로 가? 나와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laughs> 긴장해서? 향어지? 그렇지.
정신없이 쏟아지는 입질에 다시 한번 향어를 낚아내는 김상현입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게스트 양경훈 씨에게 찾아온 입질인데요. 포인트에 상관없이 대를 펴자마자 반응을 보이는 물속 녀석들이군요.
소율 씨에게 세 마리의 목적을 줬는데 그 목적을 바로 잃어버린 것 같고, 걸었다 터진 녀석도 있고 입질이 나타났는데도 못 낚아내는 녀석도 있는 거 보면 제 자리보다는 우리 소율 씨 자리가 훨씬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열심히 <laughs> 집어했고 소율 씨는 집어를 하지 않았음에도 저, 저 정도의 조황이 나타난다는 것은 고기들도 분명히 어딘가 있을 곳엔 있다, 이런 것을 알게 해준 것 같습니다. 우측에 우리 양 사장님 오래간만에 또 일 년 사 개월 만에 뵙고 어디 다녀오셔서 급하게 또 저희가 모셔서 옆에 같이 낚시를 진행을 합니다. 덜커덕 향어 한 마리를 낚은 줄 알았더니 붕어였다면서요?
예,
<laughs> 역시 고수는 고수십니다. 잠시 낚시를 좀 진행해 보면서 옆에서 편대채비를 쓰시니까 편대채비에 관련된 조과 그리고 저희 바닥 낚시의 조과 비교를 해보면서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전에만 입질이 나타난 건 아니었습니다. 오후로 들어서면서도 입질은 여기저기서 나타났는데요. 꾸준히 손맛을 보고 계신 현지 조사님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어, 사용하는 채비는 어, 편대채비라고 요즘 갈리형 낚시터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채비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 채비는 뭐 예전에는 여기 뽕돌 밑에 발을, 바늘을 달아갖고 완봉돌이라는 낚시를 많이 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여기 갈리형 낚시터들 고기들이 아주 예민하다 보니까 요걸 분할을 한, 하게 되는 거죠. 분할을. 여기 있는 무게감을 분할을 해가지고 옆으로, 거기 편대라 그래갖고 옆으로 분할을, 뽕돌을 옆으로 펴지게 해가지고 아주 예민하게 만든 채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호가 낚시를
이거.
오전에 이어 오후에도 입질은 꾸준한 모습이었는데요. 여기저기서 손맛은 이어지는 가운데 시간은 늦은 오후로 향하고 있습니다. 해질 무렵까지도 입질은 꾸준했었는데요. 이 정도의 조과라면 굳이 밤낚시를 진행하지 않아도 될 듯하군요. 이 녀석을 끝으로 낚시를 마무리해보려 합니다.
피싱지오그래픽 천안에 있는 석곡지에서 함께 하셨습니다. 배수기라 걱정을 많이 하고 시작을 했는데 어, 다행히 밝을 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수일 씨하고 함께 했는데 어떠셨어요?
힘들고 어렵고 즐겁고 재밌었어요.
아주 여러 가지를 하루에 다 경험해 보신, 어, 이렇게 방송에서 낚시를 하면 좀 이렇게 놀면서 할 거라 생각하셨죠?
네. 네, 그쵸.
<laughs> 그런데 화장실도 안 가고 앉아서 진짜 열심히 하죠?
네. 네, 그럼요.
그런데 세 마리나 낚으셨어요?
네.
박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방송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해보고 오셨을 텐데 오늘 겪어보셨잖아요?
네. 네.
어떻게 앞으로도 또 초대하면 오실 수 있을까요?
아, 저야 엄청 감사드리죠. 저는 언제든 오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저에게 혼났거든요. <laughs> 여러 가지를 가르쳐 드려야 되는 상황이라서 한번 몇 번은 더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면서 또 우리 붕어 낚시를 대변하는 초보자의 입장에서도 앞으로 좋은 모습을 한번 저희가 기대를 한번 해보고 다음에도 한번 또 초대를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배수기 낚시가 상당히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기다릴게요.
하지만 배수가 계속 진행이 되면 붕어들도 적응을 합니다. 그래서 배수가 이, 삼 일 이상 계속 진행이 되면 언제든지 출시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포인트는 중류권 이하로 다소 수심이 깊은 곳을 공략하시는 게 좋고요. 아무래도 경계심이 높아질 때니까 밤낚시가 조금 더 나은 상황을 보일 겁니다.
오늘 저희가 앉았던 곳은 삼 위대 중심으로 입질이 많이 나타났고요. 좌대 끝쪽에서 오히려 입질이 좋았는데 저희는 가운데 앉아서 열심히 집어를 해서 불러 모으는 낚시를 했는데 의외로 성공을 했습니다.
네, 맞아요.
아직 배수가 완전히 되려고 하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요.
네.
또 하나는 이곳은 배수가 많이 돼서 일 미터 정도로 수위가 떨어질 때 오히려 또 조황이 좋다고 합니다.
어.
자, 어쨌든 우리 소율 씨가 얘기했던 것처럼 낚시 자체가 요즘 날도 뜨겁고 하니까 정말 어렵고 힘듭니다. 하지만 즐겁고 재밌게 낚시를 하신다면 스트레스가 남지 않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주에 인사를 드릴 텐데요.
네.
오늘 한 가지 더, 메기가 많이 잡혔어요.
네. 어, 맞아요.
네, 메기 자원이 아주 많습니다. 지렁이를 쓰면 메기 낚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 deals the cards as a meditation, and those he plays never suspect. He doesn't play for the money he wins. He doesn't play for respect. He deals the cards to find the answer.